신규 확진자 수가 역대 최다를 기록하면서 사 차 대유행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정부는 상황이 악화되면 하루 확진자가 이천 명이 넘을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특히 수도권 지역의 변이 바이러스 검출률이 증가해 우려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브리핑 주요 내용 직접 들어보시죠.
네, 칠월 팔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일 주간 확진자의 증가율이 이전 삼 주 대비해서 오십삼 퍼센트가 증가하였으며, 어, 중앙방역대책본부는 현 상황을 사 차 유행의 진입 단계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유행은 수도권을 중심으로 발생하고 있으며 최근 이 일 사이에는 천이백 명 규모의 환자 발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직전 일 주에 대비해서 최근 일 주에 국내 감염 확진자 중에 주요 변이 바이러스의 검출률은 삼십 점 오 퍼센트에서 삼십구 퍼센트로 증가하였고, 특히 수도권에서의 주요 변이 바이러스의 검출률은 이십팔 점 오 퍼센트에서 삼십구 점 삼 퍼센트로 증가한 상황입니다. 델타 바이러스에 대한 검출률은 직전 일 주 대비해서 약 세 배 증가해서 수도권에서의 검출률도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십이 점 칠 퍼센트로 증가한 상황입니다. 칠월 말 환자 수를 기준으로는 현 수준이 유지되는 경우에는 천사백 명 정도의 수준에 도달할 수 있으며, 현 상황이 악화될 경우에는 이천여 명이 넘을 걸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현재 유행 상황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정부, 의료계, 그리고 사회경제 분야와 전 국민이 힘을 모아 이 위기 상황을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먼저 정부는 고위험 시설에 대한 일제검사와 주기적 선제검사를 대폭 확대하고 군, 경 등 지원 인력을 투입하여 역학조사 역량을 확대하여 추가적인 전파를 차단하겠습니다. 또한 특별방역점검기간 동안 방역지침 위반 사례 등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에 따라 엄중하게 대처하고 현장 점검을 강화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불요불급한 약속은 취소해 주시고 외출 등의 이동을 최소화하여 가정 내에서 안전하게 일상생활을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조금만이라도 의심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즉시 진단검사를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